반갑습니다. 30대 유부남 직딩 엑스디아입니다. 민족 최대 명절인 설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시간이 참 빠른 것 같네요. 고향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저처럼 못 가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참 코로나가 뭔지. 네, 저는 고향을 못 가는 이 분노를 바알에게 풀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오늘 진행할 컨텐츠는 바로 바알 100번 잡기입니다. 바알만 잡는 게 아니라 세계석 성체 2층, 3층도 사냥을 같이 하면서 1번 방부터 100번 방까지 진행하려 합니다. 이번 바알런의 목표는 자룬, 베르룬, 그리고 유니크 다이어뎀 중 최소 한 개는 먹기입니다. 베르룬은 10월에 하나 먹었지만 자룬과 유니크 다이어뎀은 아직 레저렉션에서 한 번도 먹지를 못했네요. 제 원소술사의 스펙을 먼저 소개해드리면 매차는 301%, 레벨은 94입니다. 탈셋 무한 체라소서이며 솔방 위주기 때문에 오브도 하나를 찍어줬습니다. 네, 그러면 바알런 100번으로 과연 자룬, 베르룬, 다뎀 중 하나라도 먹을 수 있을지 득템 하이라이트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디아블로 주 거래 사이트인 인벤, 카오스큐브에서 형성된 시세를 참고하였으며 날짜에 따라 실제 거래 가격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구매자와 판매자의 의견이 일치해야 거래가 가능한 만큼 시세는 단순 참고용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Nope.
네, 이렇게 설 명절의 자가격리 기념 바알 100번 줘 패기가 끝났습니다. 이제 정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전 목표는 자룬, 베르룬, 유닉 다이어뎀 중에 한 개 이상 먹기였는데 한 절반 정도 달성을 한 것 같네요. 먼저 룬입니다. 수르룬, 참룬, 풀룬, 램룬을 먹었습니다. 참룬이 조금 아깝네요. 한 단계 낮은 자룬으로 나왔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역시 아쉽블루입니다. 다음은 재료템들입니다. 5솥 콜블 하나, 4솥 원억 2개, 8방상 3솥 세크갑 하나, 600방 세크갑 하나, 13방상 아콘갑이 나왔습니다. 세트템으로는 탈라샤 목걸이, 122 탈봉, 그리고 유니크로는 사신의 종소리, 마수, 온달봉, 샤코, 선혈기수가 나왔네요. 바알을 100번이나 잡았는데 유니크 드랍이 좀 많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부적은 5페힛 15마나 스몰참 하나, 그리고 바알참 거대 부적이 하나 나왔고, 골문 파괴 정수가 많이 나왔습니다. 총 16개가 나왔네요. 면제 증표는 정말 실컷 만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정산까지 완료했습니다. 절반의 성공이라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또 이 아쉬움이 디아블로를 끊을 수 없게 만드는 요소이니만큼 계속해서 앵벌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바알은 100번 팼으니 다음은 디아블로를 100번 패보려고 합니다. 자룬, 베르룬, 유니크 다이어뎀 중에 뭐라도 하나 나와줄 거라는 믿음으로 말이죠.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모두들 행복한 설 명절 되시고 새해 복도 많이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상 엑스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